여러분, 부산행 기억하시죠? 지옥은요? 그 연상호 감독이 넷플릭스에서 또 대박을 터뜨렸어요. 바로 계시록이라는 영화인데요. 출연진부터 화제예요. 류준열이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믿는 목사 역할을 맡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평범한 목사가 아니에요. 실종 사건의 범인을 직접 단죄하려는 광기 어린 인물이에요. 여기에 신현빈이 죽은 동생이 환영에 시달리는 형사로 나와서 이 미친 목사를 쫓는 거예요. 두 사람의 연기 대결이 정말 소름 돋거든요. 특히 이 영화는 알폰소 쿠아론이라고 그래비티 만든 그 거장 감독이 총괄 제작자로 참여했어요. 연상호 감독이 직접 제 인생 영화를 만든 감독과 함께 작업한다고 할 정도로 의미가 큰 작품이래요. 스토리도 진짜 독특해요. 종교와 믿음, 선과 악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이야기거든요. 연상호 감독 특유의 날카로운 사회 비판이 들어있고요. 3월에 공개됐는데 아직도 회자되는 작품이에요. 부산행이나 지옥 좋아하셨던 분들은 꼭 보세요. 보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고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챙겨보세요.